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진짜, 아유.
잘했어.
어휴, 씨, 돌이 떨어지네.
여기 이거 좋네, 이거 이거.
아, 네.
네네.
위에.
좋아, 좋아.
내일,
그러니까.
음, 그래도 아무래도
음. 아우, 너무 잘하신다.
부장님이 있었으면 멋있다고 연발을 했을 건데.
아, 어.
예.
그리고 그날, 그, 매바위에서
응. 자, 이것도 한 개 먹었니? 레몬님도 하나 드리고.
안 먹어.
먹어. 먹어야 올라가지.
어!
잘한다! 어. 힘내요! 우리 빌레님 고생.
진짜 고생한다. 아유.
아유, 나도 옛날에 진짜 빌레, 그때 고생 많이.
뭐, 이 정도야?
이 정도야?
그래도 수영대장님은 등반을 잘해서 그렇지.
어, 영상은 잘 나와.
줄, 줄!
어.
줄이 안 온대.
형이 거기 꺾여서 그래. 여기 지금
여기는 늘어졌어요. 그 밑에가 뭐 지금 걸렸구만.
어.
아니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응, 응. 지금
위로 갔다 밑으로 갔다 하니까 저기 꺾여.
저거 하나 빼야지 가야지 않나?
일부러 저기 나중에 자꾸 하기 힘드니까.
아니, 밑에 거를, 밑에가 볼트인가?
아, 이렇게.
저기 위에서 뭐 하나 빼야 될 것 같아. 저기 꺾여갖고.
그니까. 나이스! 올라가셨네. 아이고.